Let me hold your hand again and again and again. 네. <laughs>
아, 너무 좋네. 이어서 제가 부를 뻔했잖아. <laughs> I want you to come back.
어.
아, 저 좋아하는 노래가 많아가지고.
와, 감사합니다. 네.
전 이하이.
누군가의 한숨, 그 무거운 숨을 내가 어떻게 헤아릴 수가 있을까요? 네. <laughs> 네.
아, 감사합니다. 여러분 잘 들으셨죠? 아.
<laughs>